싸움에는 천하무적. 와, 씨. 어디야? 어디 떨어졌어? 너 어디 떨어졌어? 일로 와봐. 우리 친구 그냥 큰 꿈을 가지고 저쪽 터는 것 같은데 여기 아닌 것 같은데. 큰 꿈을 가지고 해안가로 간 것 같은데. 스콜피온 노뚝 no skin으로 내가 널 이겨줄게. 이십 발로. 잘 보세요. 이게, 이게 에임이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에임이다 편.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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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미안해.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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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봐줘, 봐줘. 너 파밍해. 내가 딴 데 갈게. 미안합니다. 아, 미안합니다. <laughs> 잘 보셨죠? 아, 미안합니다. 아, 미안합니다. 너도, 어, 너도 에임이 없구나. 근데 고맙다. 오태식이 고맙다. 그래서 스콜피온은 쓰지 않는 겁니다. 잘 보셨죠? 이래서 스콜피온은 쓰면 안 돼요. 저 친구도 다행히 굉장히 착한 친구라 성격이 좋은 친구네. 저 친구도 굉장히 착한 친구고 인성이 됐다. 그래, 너 이따가 내가 이 등 시켜줄게. 너 거기 파밍하는 걸로, 난 거기 안 가는 걸로. 사과를 빨리 했고 쟤는 받아줬어요. 잘못했을 때는 시간이 지나기 전에 빨리 사과를 해야 돼. 그게 중요합니다. 빠른 사과. 빠사. 나 사십구 위야. 랭킹 사십구 위야. 체면이 있지. 이 자식이 어디 갔어? 나 따라왔나? 저쪽으로 따라와서 저 위에 털었나? 왜 없을까요? 아, 옆집에 형 데리고 와서 때리려는 기세라고? 그러면 안 되지. 그러면 나는 외아들이라서 그 형이 없어요. 그런 애들 진짜 비겁해. 지네 솔직히 싸우고 나서 맞았잖아요? 그러면 엄마한테 이르는 애들은 그나마 난데 형한테 일러가지고 형 불러오는 애도 있었고, 지도 막 그 지네 형한테 맞아가지고 맨날 지네 형 같이 욕하다가 우리 형 죽여버릴 거야 막 맨날 이러다가 나중에 크면 우리 형 죽여버릴 거야 막 맨날 이러다가 지가 나랑 싸워가지고 맞으니까 지네 형 불러오더라고. 다 지난 일인데 뭐 이제 와서 삼십 년 전 얘기를 할 필요가 뭐가 있어? 여기야, 여기야. 잘 보셨나요? 이것이 에임이다? 이것이 에임이다 편 잘 보고 계시죠 여러분? 유난히 기분 좋아 보이는 게 제가 잘하는데 치킨을 못 먹으니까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해요. 육 페이지 칠 페이지 안 도와주니까 뭐. 게임은 잘하고 있어요 굉장히. 야이씨!
아, 진짜 개나 소나 다 쏘는구나. 내가 어디 나가 있으나. 아, 진짜 다 나만 쏘는구나. 아, 정말 너무한다 진짜. 이제 못하셔요 저거는. 아, 제가 다 잡는데? 블랙, 블랙 엔젤. 아, 이걸 또 무슨 반격을 하려고 그래 그 와중에. 한 번에만 안 죽으면 이긴다. 한 번에만 안 죽으면. 수류탄이 많아서. 야, 치킨이다. <laughs> 치킨이다. 나 아까 그 핵치킨까지 해서 이 치킨 올릴 거야. 이것이 에임이다 편. 그 화려한 마무리를 해서 참 다행입니다.